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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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간에는 원래 아영 실장님의 파트너가 안 계시네요.
없어요. 오늘은 제가 초대를 했는데요. 오늘 두 분은 제가 정말 가족같이 사랑하는 저희 직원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리드 성형외과 상담실장 박세나입니다.
아이리드 성형외과 상담팀장 신윤정입니다.
일단 이 두 분은 저랑 같이 일한 지가 벌써 최소 한 6년 이상 된 분들입니다. 그리고 <laughs> 뭔데 소개를 해주려니까 할 말이 없네.
세 분은 그럼 오래 일했는데 싸운 적은 없어요?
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싸울 수가 없죠, 언니들이랑. 감히 어떻게 네만 해야죠.
아니, 이래놓고 할 말 다 하는 동생.
원장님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일단 되게 좋은 사람이죠.
말 좀 해. <laughs> 여기 음소거 돼 있는데 지금. <laughs> 여기 말 좀 시켜야겠다.
원장님 장점이 뭐예요?
비싼 소고기를 잘 사주십니다.
저희가 하고 싶은 뭐 시술, 수술 같은 거를 잘해주세요. 이런 병원 어디 있어요?
그래서 어디 받았는데요?
네?
그런 거 민감해 하거든요. 피부 봤잖아, 피부.
뭐 피부 수분 주사, 뭐 보톡스, V라인 이런 거.
앞전에 뭐 우리 유튜브 봐서 아시겠지만 저하고 되게 서먹한 게 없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직원들한테도 되게 친구같이 대해주시는 원장님이시죠.
혼내지 않아요. 뭐라 말씀을 안 해요. <laughs>
저희랑 대화를 되게 많이 하려고 하세요.
김래원 닮았어요.
장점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단점으로 시작하죠.
장점 5개밖에 얘기 안 했는데.
5개나 얘기했어? 많이 했네.
자, 그럼 단점.
까도 돼요?
고!
저희 원장님만의 대화법이 있거든요. 묻는 말에 대답만 해야 돼요.
아, 이거 진짜 피곤한 건데.
이거 예를 들어줘야 된다, 맞죠?
예를 들면 이거지. 아영아, 밥 먹었어? 이랬을 때 내가 대답할 수 있는 거는, 아, 오늘 뭐 냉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냉면집 갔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먹었어요 부터 해야 되는 거지.
그쵸, 이 질문의 대답.
근데 이런 사소한 질문들이 엄청 많은데 항상 먼저 그 대답을 하고 얘기를 해야 돼. 말의 순서를.
그럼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가죠, 그냥. 이야기 안 들어주고 그냥 가요.
또 단점.
기침 소리가 너무 커요. <laughs> 근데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깜짝 놀래요. 방 안에서 항상 기침을 하시거든요. 그럼 이렇게 그 정도로 커요.
휘파람. 자꾸 안에 원장실 안에서 휘파람 불거든요. 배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와, 근데 휘파람을 또 잘 불러. 진짜 휘파람으로 바이브레이션 넣는 사람 처음 봤어요, 나 진짜로.
그래서 원장님 방금 휘파람 불었어요? 하면은 너? 몰라? 나 불었어? 아, 아니에요 하고 그냥 나오고.
또 단점.
단점이 솔직히 많이 없긴 한데.
단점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자꾸 저기 보게 돼.
우리 원장님은 진짜 눈수술을 잘하는 것 같다.
그거 너무 뻔한 질문 아닙니까?
오.
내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을 소개시켜줄 수도 있다.
벌써 몇 분 했어요.
나의 눈도 맡길 수 있다.
이미.
했어요.
우리 셋 다 다 원장님 거잖아.
아버지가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병원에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항상 얘기해요. 셋 다 눈이 너무 이쁘다. 어디서 했냐. 아이리드.
바로 나오지. 아이리드.
원장님 상담하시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뭐 불만이나 이런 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거나 아니면 이런 말씀 잘하시는 것 같다거나 그런 거 있어요?
일단 말을 너무 못하시죠. 말을 못한다는 게 유튜브 촬영하거나 하면 원장님의 성격이 나와서 막 이렇게 좀 밝고 이렇게 하는데 환자분들 오면은 이제 좀 벽을 좀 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무뚝뚝해 보이기도 하고 또 원장님 톤이 원래 또 저음이니까는 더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죠.
안 되는 거는 안 돼요라고 말씀은 그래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잘해줄게 보다는 안 되는 거를 말을 잘해줘요.
거품이 없죠.
약간 항상 상담에도 조심 조금 베이스를 깔고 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뒷상담하거나 이럴 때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뒷상담할 때 고객분들이 아, 수술을 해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이제 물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이리드.
한 번씩 보면 병원에 수술 이후나 뭐 이럴 때 선물 같은 거 뭐 사오시거나 뭐 먹을 것 같은 거 사오시거나 그런 분들 있잖아요. 받아봤던 것 중에 좀 기억나는 거 있어요?
난 최근에 식혜. 제가 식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내가 또 식혜를 좋아한다고 얘기도 안 했어요. 근데 유기농 식혜를 들고 온 거예요, 저한테. 응.
빅땡 식혜 아니고
아, 아니고 진짜 유기농 식혜.
근데 그 박스에 조아영 실장님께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또 귀엽고.
너무 감동적이었잖아. 또 좋아하는 거 받으니까.
그냥.
직접 뜨신 수세미.
그런 좋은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그런 선물을 굳이 안 주셔도 저희가 참 잘해드리고 싶은데 선물을 더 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동적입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정말 친절히 잘 모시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두 직원분을 모시고 촬영을 했었는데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인사는 저희 두 분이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반갑습니다. 아이리드 성형외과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조아영님 맞으시죠?
네.
네, 내일 수술 주의사항 연락드렸고요. 지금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해요.
네, 내일은 시간은 2시까지 10층으로 오시면 되고요. 수면 마취 약간 들어갈 거라 식사 2시간 전에 간단히 해주시고요. 오실 때는 액세서리나 렌즈, 귀중품, 매니큐어는 제거해주시고 <laughs> 수술하고 나갈 때 가릴 수 있는 모자나 선글라스 챙겨와 주시면 되세요.